<laughs> 라미, 셋째, 기다려. 아우, 비가 너무 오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람보네입니다. 태풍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비가 와서 <laughs> 우리 애들이 또 물이 또 잠겨요. 그래서 여기 옆에 다시 또 이거 잔디 제쳐놓고 골을 파가지고 이거 지금 물을 빠지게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어, 이쪽도 그렇고. 아, 비만 왔다 뭐 이러네. 이거를 전반적으로 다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여의치가 않고, 아, 이게 다 지금 다 제껴가지고 막 엉망이고 흙도 그렇고. 아, 정말로. 내일까지 비 온대 얘들아. 참아야 돼. 비가 어쩔 수 없어. 음. 에휴. 하늘아, 비 맞지 말고 들어가. 영자도 들어가. 비 맞지 말고. 응? 얼른 들어가. 막둥이 나오지 마. 들어가. 아이고 아이고.